자, 이천십칠 학년도 유월 모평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은 다문화 가정 자녀들의 학교생활 만족도에 차별 경험이 미치는 영향. 차별 경험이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이래요. 차별 경험이 그럼 뭐의 독립 변수가 되고 학교생활 만족도는 종속 변수가 되겠죠. 다문화 가정 자녀들은 뭐가 됩니까? 모집단이 되겠죠. 그래서 땡땡 지역 고등학교 다문화 가정 자녀들 중 지문에 설문에 자발적으로 참여한 백 명을 대상으로, 이거 표본이 되겠네요. 설문조사를 했다. 수집된 자료를 분석한 결과 이런 결론을 도출했대요. 두 변수의 관계는 다음과 같다. 즉 차별 경험이 많아질수록 만족도가 전반적으로 뭐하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기역은 독립변수. 자, 기역 종속 변수예요. 니은은 종, 도, 니은이 종, 니은이 독립변수고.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디귿은 질적 연구에 기초하였다 그러는데 백 명 대상으로 설문조사했죠. 이게 뭐 그래서 어, 당연히 양적 연구에 기초를 했겠죠. 이렇게 수치화시킨 연구를 하는 거고 통계자료. 삼 번 리을에 대한 연구 결과를 모집단에 일반화시킬 수 있다. 자, 일반화시키려면 표본이 대표성을 가져야 되는데 표본의 대표성이 있어야 되는데 표본이 대표성을 가진다는 근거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이 백 명이 다문화 가정 자녀들에 대한 대표성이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근거가 전혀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대표성을 가지려면 모집단의 어떤 성별 비율이라든가 지역 간 비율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표본을 설정해야 되는데 그런 얘기가 전혀 없죠. 그래서 일반화시킬 수 없습니다. 일반화시킬 수 있다라든가 표본이 대표성을 갖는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거의 틀린 선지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미음에서 비음을 도출하는 과정. 자, 자료에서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은 자료는 사례잖아. 사례에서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은 귀납적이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비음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가 양의 관계. 이거 보시면 어때요? 차별 경험이 많을수록 만족도는 떨어지죠. 양의 관계가 아니라 무슨 관계? 음의 관계에 있음을 보여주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